오늘 마케팅 얘기 좀 시작하려고 하다가 지난주 얘기 때문에 앞이 좀 길어졌고요. 이게 몇 달 전에 했던 드라마인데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쌉니다 천리마마트. 어, 좀 이게 웹툰에서 좀 인기가 생겨서 드라마로 제작된 건데요. 직원이 왕이다라는 거예요. 천리마마트는 대마그룹의 잘 나가던 실화 같은 이사가 어떤 사건을 계기로 특별한 상황에 있는 이 마트에 좌천되다시피 해서 발령이 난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이고요. 쌉니다 천리마마트는 기상천외한 방법들로 계속 이슈 몰이를 하고 성공을 다 거둡니다. 그 방법들이 현실적이지 않고 공감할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반드시 이, 여기서 캐치해야 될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죠. 내 사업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전단지를 만들었어요. 모든 직원들이 다 반대한 전단지를 정복동 사장이 만들었어요. 맞은, 맞은편 마트가 더 싸다는 전단지를 만드는 마트가 있을까요? 지점장하고 다 난리가 났어요. 사장님 미쳤냐고. 그런데 정복동 사장은 이 우리 사회에 이슈가 됐던 어떤 부분들을 좀 이 드라마에서 좀 꼬집었는데 공정거래라는 게 있었어요. 우리가 싸게 살 수 있고 원 플러스 원으로 사는 대형마트들은 전부 다, 다 하청업체의 그 매출을 착취하는 거거든요. 인건비를 착취하는 거거든요. 어, 좀 비꼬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우리는 어, 상생을 목표로 우리 거래처도 살고 우리도 살고 정확한 물건들을, 좋은 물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공급하고 싶다. 그래도 더 싼 게 좋으면 저쪽으로 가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가치를 인정해주는 고객들이 더 찾게 되는 마트가 됐다는 얘기인데 현실적으로는 좀 뭐 괴리감이 없는 얘기죠. 제가 계속 하는 얘기인데 비싸게 팔아라는 거죠. 근데 공산품을 비싸게 팔 수는 없고요. 나만의 가치를 가, 갖춘 특별한 상품을 비싸게 팔아라는 거죠. 싼 것만 찾는 고객들은 반드시 진상 고객이 돼요. 백화점에서 삼백만 원짜리 명품백은 한 푼도 깎지 않고 사면서 시장에 가서 천 원짜리 콩나물을 깎아요. 그 가치에 대한 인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싼 걸 파는 대부분의 가게들이 진상 고객들에게 시달려요. 카푸니카 사장이다 카페에 가보시면 저가 상품을 사는, 파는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굉장히 곤혹스러워요. 크레임이 정말 많거든요. 불평불만이 제일 많은 곳은 저가 상품이 몰린 곳이다. 그런 시장에 애초에 진입조차 하지 말자는 거예요. 여기서 좀 주목했던 몇 가지 상품 중에 수라묵이라는 게 있었어요. 수라묵은 어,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 기법으로 만든 묵인데 이게 자꾸 단가 경쟁을 하다 보니까 창업주가 이제 대대로 내려오던 이제 마지막으로 사 대, 오 대 되던 창업주가 단가 경쟁을 하다 보니까 전통 비법으로 하는 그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그 비법들을 몇 개씩 빼다 보니까 결국 단가가 내려가긴 했어요. 근데 별반 다르지 않은 맛이 돼버린 거죠, 수라묵이. 근데 그 가치를 알아본 정복동 사장이 제대로 된 수라묵을 한번 만들어봐라. 가격은 얼마든지 좋으니까. 그래서 만 오천이백 원짜리 수라묵이 나왔어요. 소고기보다 비싼 거예요. 그 지점장도 난리가 나고 손님들도 막 욕을 하고 막, 막 삿대질 했는데 시식 한번 해보시라고. 시식 한번 해본 고객들이 하늘을 날아가는 듯한 느낌이 든대요. 그러니까 이게 드라마적인 이제 상상력인데 이 맛을 본 사람들은 이게 만 오천이백 원에 대한 가격 같은 거에 신경 안 쓰고 다 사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동일하게 팔린 건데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어떤 감동을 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자는 거죠. 남들과 똑같은 차별화되지 않은 어떤 상품으로 더 싸게 많이 팔게, 박리다매란 말 이제 많이 하는데요. 다매는 있는데 박리가 없대요. 박리도 없대요. 이제 마진율이, 지금 마진율이 그 정도 되는 데도 없지만 마진율이 이십팔 퍼센트가 내려가면 당장 내가 수익이 생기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마이너스라는 거죠. 장기적으로. 지금 내가 마진율 이십팔 퍼센트를 고수, 고수하지 못한다면 나는 서서히 망해가고 있구나, 근근히 유지는 하겠구나, 힘들어지겠구나라는 건 고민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마진율 십 퍼센트 넘기기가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그 마진율을 책정하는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 그런 마진을 남기고는 힘들다는 거죠. 어떤 장사는 구십 퍼센트 마진을 남기는데 왜 나는 십 퍼센트도 못 남기는 일을 하는가? 컴퓨터 도매, 도매 상가에 가보면, 가보면 오 퍼센트 얘기해요. 그 용산이고 뭐 상가에 가보면 정말 수백 개의 업체, 업체들이, 업체들이 있지만 그들이 다 그 정도 마진을 남기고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화되지 않았어요. 나 아닌 누구라도 메모리를 팔고 씨피유를 판다는 거죠. 똑같은 제품을 판다는 거죠. 거기서 차이가 나봐야 천 원, 이천 원인데 내가 그걸 얼마나 더 많이 팔 수 있을 것인가를 전략을 세우기가 힘들어요. 내가 뭐가 더 뛰어난지 모르니까. 그런 일 좀 하지 말자는 거죠. 대마그룹 회장의 철부지 손자가 자기도 사업을 해보고 싶다고 떡볶이집을 하나 만들어요. 이름이 갑인데 그냥 갑떡볶이에요. 근데 이 갑떡볶이가 극단적으로 매운 거예요. 독극물 수준으로 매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먹어본 직원들이 전부 다, 다 이건 독약이라고 버려야 된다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픈을 했어요. 오픈을 하고 회장이 실려갑니다. 응급실에. 그래서 망했다고 다들 좌절하고 있는데 이 극단적인 매운맛을 찾던 전국의 유튜버들이 찾아와서 성지가 돼버리죠. 다른 사람들은 안 먹어도 되는데 정말 매운 것만, 극단적으로 매운 것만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갑떡볶이를 찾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번 나가보시면 매운맛의 종류가 열 가지가 넘는 것도 있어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혹은 매운맛, 순한맛, 완전 매운맛, 죽을 맛 뭐 이렇게 막 다양한 맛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단 한 가지, 그냥 극단적인 죽을 만큼의 고통스러운 매운맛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갑떡볶이. 고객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고요. 그, 그 특별함 하나, 갑떡볶이를 먹으려면 여기를 가야 되는 거죠. 천리마마트에 가야 되는 거죠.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요마트에. 가맹점도 없어요. 근데 또 여기서 정복동 사장이 새로운 프랜차이즈 모델을 드라마에서 제시하는데, 여기에 만약에 실제로 적용된다면 자영업계에는 또 다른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누가 과-, 누가 과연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의지가 있는 누군가가 한다면 할 수는 있다고 봐요. 제가 하고 싶진 않고. 요 천리마마트가 십육 부작쯤 되는데요. 이 안에서 우리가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콘텐츠 어떤 지점들이 전 여러 개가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그들이 성공했는가, 그 모두에게 버림받았던 그 마트가 가장 유명한 마트가 되기까지 어떤 선택을 했는가, 그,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해 보셔야 된다.